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자, 알테오젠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알테오젠. 자, 어제 어마어마한 일이 있었죠? 자, 무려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한 방에 떨어졌습니다. 한 방에. 자, 이게 웬일입니까? 우리 알테오젠이 뭐 시가총액 오백억, 육백억씩 하는 뭐 개잡주도 아니고 지금 현재 이 중간 라인에서 시가총액 얼마다? 지금 삼 조다. 지금 삼 조짜리 중견기업이 지금 단 일 분 만에 하한가를 갔다. 이게 말이나 됩니까? 분봉상 흐름 한번 보실게요. 자, 이때거든요. 자, 요때부터 바닥권 살짝 지켜주다가 칠만 오천 원까지 심지어 찍었어요. 그러고 있다가 여기서 어마어마한 물량 투매 나왔다. 그런데 여기 호가창이 너무 비어있다 보니까 불과 오십억밖에 안 터졌습니다. 오십억으로 바로 하한가를 보낸다? 삼 조짜리를? 야, 이거 굉장히 수상하고 냄새가 난단 말이죠. 너무나 의도적인 모습 보여주고 있다. 그리고 밑에서 다시 잡고 다시 끌어올려줬다. 어디까지? 이 투매 물량 던졌던 곳까지. 지금 그래서 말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당연히 첫 번째, 어, 머크사와 계약이 조금 잘 안 되는 거 아니냐. 자, 그런 소식을 미리 아는 내부자가 먼저 던진 것 아니냐. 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자, 두 번째는 공매도 때문입니다. 자, 공매도 금지 때문에 이놈들이 위에서 찍어 누를 수가 없으니까 그냥 현재 가지고 있는 현물을 시장가로 던져버리고 밑에서 다시 주워가지고 위쪽으로 긁어 모으는 그런 전략 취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고요. 자, 세 번째로는 뭐 이제 증권사 뭐 주문 실수 어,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자, 그래도 개인적으로는 어, 이런 모양새들은 의도적으로 보여진다. 자, 이후에 어찌됐건 일은 벌어졌고 지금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지금 불신이 굉장히 강해진 상황입니다. 이 상황 하에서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어떤 발표를 냈어요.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거든요. 자, 알테오젠입니다. 주가하락 관련하여 많은 문의 주셔서 공지 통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회사 펀더멘탈과는 무관하고 회사는 예정대로 순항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야, 자, 이 말 한마디로 지금 우리가 안정이 되겠습니까? 특히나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 시총도 크고 단단한 회사라고 생각해가지고 지금 큰 돈으로 지금 매매하신 분도 꽤 많으실 텐데 순식간에 몇천만 원, 몇 억이 왔다 갔다 했는데, 아, 우린 그냥 순항 중이에요. 자, 이 말 한마디로 지금 주주들이 안, 안정이 되겠냐고요. 정말 무책임한 처사고 지금 머크와의 진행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조금 더 자세하게 상세하게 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좀 더 안정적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고 그런 환경이 조성되는 건데, 어제 투매 물량 나온 것도 굉장히 심상치 않았단 말이죠. 보시면 알테오젠 거래원 입체 분석인데요. 자, 신한창고 쪽이랑 미래에셋 쪽에서 어마어마하게 나왔어요. 특히나 신한창고 쪽에서 이것보다 더 많이 물량이 나왔는데 막바지 좀 사 긁어 모았거든요. 즉 의도적으로 떨어뜨리고 다시 말아 올렸는데 그냥, 그냥 순항 중이야. 아무 일도 아니야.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자, 삼 조짜리 시총이 일 분 만에 증발했습니다. 이게 순항 중이고 아무 일도 아닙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여기에 대해서는 알테오젠 회사 입장에서도 명명백백하게 조금 더 확실하게 자세하게 어찌된 일인지 본인들도 분석을 좀 더 해서 공지 발표를 하겠다라고 하는 거지, 무슨 동네 구멍가게도 아니고 말을 저렇게 합니까? 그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지금 개인적으로도 지금 많은 정보들이 들어오고 있는데 사실 여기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다 보면 조금 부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따로 제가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호재와 악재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받아보셔가지고 적극적으로 대응 한번 해보셔야겠는데요. 자, 알테오젠 매수매도 대응 전략인데요. 특히나 이번 같은 경우는 이 하락 관련해가지고 그 거래원, 입체 창구, 외인의 보유 수량, 기관의 보유 수량, 그리고 최근까지 머크사에서 진행됐던 계약 내용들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자, 아무래도 투매성이 일어날 만한 이유는 분명히 있었어요. 이걸 하한가까지 끌어내릴 일은 아니었단 말이죠. 그래서 좀 더 협상 내용이 제가 아니라 어, 회사 입장에서 공식적으로 공개하면 좋은데 아무래도 주가랑 영향을 미치다 보니까 조금 조심스러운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자, 하지만 지금 어느 시대입니까? 이천이십 년도 대한민국도 이제 금융 강국 쪽에 속하기 때문에 정보들을 개인들한테 물량들 다 떠넘기고 도망가는 그런 일 없어야 되기 때문에 이제 유튜브로 많은 정보를 드릴 수도 있겠다. 대응 전략지 마련해 놨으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알테오젠 자료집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알테오젠 관련된 급락 관련된 내용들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 한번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하락세를 면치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요런 투매 물량이 한번 일어났는데 투심이 살아나겠습니까? 처음 재반등 주고 거래량이 터졌던 요 부분 지지 잘 받아주고 있지만 여기에 대해서 명백한 해명이 없다면, 그리고 추가적 뉴스 붙지 않는다면 당분간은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그런 부분들 잘 대응해 나가면서 회사 측에도 우리 권리를 조금 더 강하게 요구해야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